안녕하세요. 느린발탁구티비의 박상수 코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회전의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어, 게임을 함에 있어 어, 서브, 리시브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잘 하실 수 있으려면은 그 서브에 대한 그 회전의 변화, 그 원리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실 수가 있으셔야 돼요. 리시브도 마찬가지고 내가 받을 때 이 공의 회전이나 이런 부분을 이해를 하셔야지만 내가 공이 됐을 때 뭐 어디로 가니까 어떤 식으로 각도를 잡고 이런 식으로 각을 잡는 것 또한도 결국에는 그 회전의 원리를 이해해야지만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 단순하게 그 공의 회전의 원리를 이해할 때 가장 처음에 하는 것 중에 하나가 공을 이런 식으로 내가 회전을 줬을 때 라켓을 갖다 대면은 공이 어디로 튀는지. 음. 그래서 공이 오른쪽으로 회전이 걸렸을 때 대면은 오른쪽으로 튀고, 공의 회전이 왼, 왼쪽으로 걸렸을 때는 대면은 왼쪽으로 튀고, 자, 이런 식으로 공의 기본적인 회전에 대해서 이해를 하실 수가 있어야 돼요. 이게 서브도 마찬가지겠죠. 커트가 많이 들어가는 서브인지 아니면은 커트가 약하게 들어가는 서브인지, 아니면은 이 커트라는 회전이 들어가게 되면은 내가 됐을 때 공이 아래로 가라앉는지 아니면은 공이 위로 뜨는지, 이런 것들이 기본적인 이런 회전에 대한 기본 원리를 이해하셔야지만 리시브나 이런 걸 하기에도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되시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정말로 제대로 이해를 하시고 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커트 서브 좀 넣어주세요. 자, 일단 이 커트 서브라는 게 들어오면은 내가 쇼트를 대거나 이러면은 공이 바로 아래로 떨어지는 게 기본적인 또 커트의 원리예요. 내가 그러니까 네트에 걸리니까 커트를 대줘서 들어가게 해줄 수도 있는 거지만은 이 공이 아래로 가라앉으니까 커트로 돼서 들어갈 수도 있지만은 사실은 쇼트로 돼서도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이 공의 이해도가 높으면은 커트가 아니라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쇼트면은 이렇게 돼야 되는 게 맞지만은 네트에 걸리니까 우리가 조금만 더 들어서 쇼트로 만들어 줄 수도 있는 거고, 그걸 이해해서 치키타로 갖다가, 예? 공을 만들어서 보내주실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플릭으로 갖다가 공을 들어가게 해줄 수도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커트가 들어가니까 무조건 커트를 대야 된다가 아니라, 커트도 마찬가지로 커트에서 역회전이 강한 서브가 있고, 아니면은 너클로 들어오는 커트가 거의 역회전이 없는 서브도 있어요. 자, 너클로 한번 넣어주세요. 마찬가지겠죠. 이 너클을 넣는데 커트니까 무조건 커트를 대야 된다가 아니라, 똑같은 커트에도 이렇게 뜨면은 공을 좀 더 아래로 죽여서 공을 좀 더 아래로 끌고 가주면서 커트를 대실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겠죠. 이 볼도 쇼트로 보낼 수도 있어요. 근데 아까 전이랑 좀 다른 게 뭐였냐면은, 아까 전에 커트가 좀 많이 먹었을 때는 제가 쇼트로 보내는데 쇼트를 좀 더 많이 들어줬죠. 근데 지금 너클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이렇게까지 들었었는데, 네, 그 정도까지는 제가 안 들고 있죠. 이게 뭐냐면은 공의 회전의 원리를 이해해야지, 이해해야지만 이런 부분이 내가 리시브 때도 가능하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지금 이 볼을 치키타로 보내도 아까 전에 치키타로 보낼 때는 조금 더 들어서 내가 치키타를 제가 했었는데, 지금의 치키타는 공을 눌러서 치키타를 하죠. 왜냐하면은 역회전의 회전 자체가 거의 안 들어오다 보니까 내가 많이 들어줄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이 회전을, 이 회전을 그래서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공을 눌러서 치키타도 해줄 수가 있고, 아까 전처럼 또 마찬가지죠. 플릭을 하더라도 좀 더 라켓을 앞으로 눌러서 내가 플릭을 해줄 수가 있겠죠. 역회전이 강하게 안 걸렸으니까. 자, 이런 식으로 공의 기본적인 회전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게 굉장히 리시브를 하는 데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자, 마찬가지로 이제 이번에는 그냥 화서비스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무회전이 들어오는 그냥 민볼인 경우에도 우리가 생각했을 때 쇼트로 될 수도 있는 거지만은 사실은 이걸 커트로 보낼 수도 있는 거예요. 음. 누군가는 이 볼의 회전을 이해해서 이 정도 전진으로 나왔을 때 커트를 대면 뜨니까 이걸 커트로 대면서도 안 뜨게 하려면은 누군가는 여기서 아, 좀 더 더 눌러줘야 되겠다 하는 사람도 있을 테고, 무조건적으로 이 볼에 대한 회전에 대한 원리를 잘 이해를 못 하시면은 그냥 넘겨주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사람마다 어떤 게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상대방 공격을 못하게 만들어도 사실은 이것도 잘하는 거고, 이렇게 보내서 상대방이 못한다라면은 이것도 잘하는 거예요. 누군가는 이렇게 해서 얻어맞는 사람이 있을 테고, 누군가는 이렇게 해갖고도 또 얻어맞는 사람이 있을 테고, 이거는 기본적으로 계속 그 회전의 원리와 계속 그 관계가 계속 있다는 거죠. 회, 회전 서비스도 좀 넣어주세요. 이런 회전 서비스도 각도를 요렇게 잡아야 된다라는 거는 있지만은 결국에는 이 각도도 결국에는 상대방이 서브 넣는 거에 대해서 라켓이 누여졌는지 세워졌는지 이 부분을 알아야지만 그 각도에 맞춰서 나도 똑같이 각도를 잡아서 기본적으로 대주는 각도를 만들어 줄 수도 있는 거고, 자, 여기에서 또 쇼트로도 보낼 수가 있어요. 중요한 거는 상대방 볼의 회전을 이해해야지만 내가 이 정도로 들어줄 건지 요 정도만 들어줄 건지 아니면은 이렇게 누르다가 걸릴 건지, 회전을 이해해야지만 상대방의 회전과 내가 어느 정도 들어줘야지 들어가는지 눌러줘야지 들어가는지, 예, 이런 부분이 결국에 게임하면서 굉장히 영향을 차지해, 차지하는데 정답은 없다는 거예요. 예, 돼야지만 무조건 이렇게 각도를 잡아서 돼야지만 정답이다 라가 아니라는 거죠. 상황에 따라서 건드려, 누군가는 건드려주는 사람들도 있고, 누군가는 치키타로 해주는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 누군가는 플릭도 해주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 플릭을 하는 사람이든 치키타를 하는 사람이든 잘 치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뭘 해도 들어간다는 거죠. 이게 다르게 얘기를 하면은 그 공에 대한 회전을 이해를 하기 때문에 내가 치키타를 하더라도 이 정도 각도로 나가야 될 볼인 건지 아니면 좀 더 이 정도 각도로 나가야 되는 건지, 그게 상황에 따라서 분명히 조금씩 조금씩 다 다른 폼이 나오는데, 일반적으로 그냥 보면은 아, 그냥 치키타를 하면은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 내가 대갖고 이렇게 뛰니까 아, 치키타를 배웠으면은 내가 이런 거는 내가 그냥 공격할 수 있을 텐데, 이렇게 그냥 막연하게 단순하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절대로 그렇지가 않아요.
치키타를 잘하는 사람들이건 플릭을 잘하는 사람인 건 아니면은 리시브를 대는데도 공격을 못하게 주는 사람이건, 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그 상대방의 회전에 대해서 정확한 이해력이 있기 때문에 그 볼에 대해서 리시브를 하던 공격을 하던 그 자체의 완성도를 굉장히 높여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는 상대방의 회전에 대해서 회전에 어떤 식으로 회전이 들어오는지 그거에 대해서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이 변화 자체가 맞으면 어떻게 가는지, 아래로 떨어지는지 아니면 공이 위로 튀는지 아니면은 뭐 왼쪽으로 튀는지 오른쪽으로 튀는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내가 이해를 하고 거기에 맞춰서 내가 각도를 대서 대줄 수도 있고 커트로 만들어 줄 수도 있고 아니면은 공격도 해줄, 수, 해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그냥 단조롭게 그냥 아 내가 이걸 못하니까 졌어가 아니라, 대부분은 사실은 공의 이해도가, 공 회전에 대한 이해도가 좀 약하기 때문에 사실은 리시브나 공격에서도 범실이 많이 나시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더 더 이해하는 데에다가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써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느린발탁구티비의 박상수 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